자, 이 상태에서 저희가 했던 게 레그 드랍이었죠. 자, 동일한데 상대편 같은 라인 잡습니다. 자, 빵 쳐주면서 이때 이 다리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X-Pass leg drag인데, 자, 일어나 보실게요. 자, lasso를 잡으세요, 상대한테 lasso. 아, lasso 잡히면 고달프죠. 자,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주냐면, 자, 이제 앉아서 lasso 이 다리가 제 몸통에 오지 않고 이 무릎 보이시죠? 자, 앉은 다음에 무릎으로 상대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. lasso가 풀렸죠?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상대편 이쪽 발목 그립을 잡으실 수 있으면 잡으세요. 하나. 자, 그 다음에 상대편이 이 손이 이렇게 가만히 있으려 갖고 제 목기 잡든지 막 이렇게 손에 잡으려 하겠죠? 잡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상태에서 일어나셔서 자, 스쿼트 자세, 스쿼트 자세. 그럼 이제 상대가 막 다리, 제 다리 막 꼬고 막 이렇게 하겠죠. 뭐, 돌리셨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이 팔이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요. 다시 lasso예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, 자, 죄송합니다. 그 잡은 쪽 손이 손등이 안으로 가게 이렇게 돌려버리세요. Lasso 잡아버립니다. Lasso가 안 잡혀요. Lasso 안 잡혀요. 이렇게 되면은 그냥 다시 딸려가요. 네, 다시.